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82장 치본어농하여 무자 가세하였다, 이 8자를 가지고 풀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예로부터 그 농업 사회였잖아요. 그래서 농사는 천하지 이제 대본야 아주 박혀 있잖아요. 우리 민족의 어쩌면은 어리 농사일의 그 부지런함, 이런 것이 다 우리 민족의 얼이 아닌가 싶거든요. 치는 다스릴 치잖아요. 앞에 이제 정사를 이제 하는 일이에요. 그것을 정치라고 하죠. 다스릴 치. 그래서 다스릴 치는 요것이 아가를 기르는데, 이게 기를이 여기 아가 씨앗이 별태예요. 별태. 그러니까 아버지가 씨앗을 갖고 있을 때까지는 별태예요. 그런데 아버지께서 어머니에게, 땅은 곧 어머니, 하늘은 아버지, 이렇게 이제 비유를 한 거예요. 하늘 같은 아버지네요. 그러면은 바로 어머니한테 내려오면은 이제 아가를 이제 태안에서 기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동시에. 아버지가 씨앗을 주시고 어머니가 기르는 거. 그래서 별태 기를 이죠. 그런데 이 과정이 우리가 10개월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시공이 꼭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 동안 시간이 가야 돼요. <laughs> 우리가 그 10년 단위로 강산도 변한다고 하잖아요. 우리 인물도 거의 10년을 이제 그 공부를 하면은 이제 변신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이제 다스림이죠. 예. 그래서 이게 2가 뭘로 갔다? 2가 치로 간 거죠. 그러면은 요 기르는 과정 있죠. 그 기르는 과정이 얼마나 기쁘냐. 그래서 이것은 기쁠 이가 되는 거잖아요. 예. 기르면서 얻는 기쁨. 그리고 이것이 이제 그 위로 가면은 이것이 별태니까 씨앗으로 있을 때 가장 이제 처음 나오는 싹이 뭘까요? 이끼태예요. 이끼태. 그래서 이것이 바다의 최고의 영양, 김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청태가 있고, 보통 우리가 이제 검다고 해가지고 김태라고 하잖아요. 검다, 검은, 예, 여기 이끼, 그 김태라고.
파란색은 청태, 검은색은 김태. <laughs> 예. 자, 그래서 요게 태은가로 가고 이은가로 간다. 그래서 어머니가 처음 아가를 이렇게 가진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처음 치, 이, 시가 되는 거죠. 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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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자, 그러면 허시는 뭐라고 하셨을까요? 이것은 당연히 물이다, 수다, 수야라고 해주셨거든요. 근데 허시는 그 출원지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보완을 해봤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근본 본이죠. 근본본. 그래서 우리는 소우주고 이제 자연과 소우주인 사람과는 뗄래야 뗄 수가 없죠. 물론 이제 대우주와도 연관이 다 돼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근본본은 이제 뿌리본도 되는 거예요. 뿌리본. 그래서 나무의 요 뿌리를 말하는 거예요. 나무의 이런 뿌리를, 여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근본이 좋다. 그러면은 조상 계속 내려간다. 학자 집안에 학자 나오고 의사 집안에 의사 나오고. 그래서 이것은 허시는 또 뭐라고 하셨을까요? 나무의 아래, 나무의 아래를 왈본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나무의 뿌리를 말하는 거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어자가 나왔네요. 어. 자, 이것은 이제 어조사, 어조사, 어인데 이것은 이제 처소격, 어떤 이제 장소, 이런 걸로 하면은 어느 어느 곳에 하고 에서 이런 걸로 쓰죠. 그런데 여기에 또 까마귀, 까마귀 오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까마귀 오에서 감탄사 오가 또 됐거든요. 감탄사 오. 그러니까 이것이 음이 이제 두 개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문 공부를 이제 조금 깊이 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를 조금 잘 해놓으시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어조사 어가 까마귀 오로도 된다. 그리고 이제 농사농이 나왔죠? 농사농. 농사농은 이게 이제 바구니, 에다가 이것이 이제 3월 진이죠. 바위 밑에 물이 찰랑찰랑 할 때 바닷가에 조개가 이렇게 나올 때 하늘에는 전갈자가 나타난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별진도 되죠. 별신도 되고, 날신도 되죠. 자, 부모님은 하늘이잖아요. 천명지 위성할 때 벌써 하늘이 명한 거, 하늘이 이제 주신 우리의 정신, 또 마음, 호흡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부모로 봐야 돼요. 그래서 부모님은 우리 풍습에 생신이라고 해요. 생신. 자기 생일은 생일이라고 하죠. 생신. 우리 어머니 생신날, 석가탄신. 그래서 생신이고, 우리들의 생일이 있고, 하늘 같은 나이 부모님, 또 성인은 날신을 쓴다. 그리고 요 때를 맞춰가지고 이것이 이제 3월 진인데, 3월이면은 이 날씨가 우리가 이제 씨 뿌리기에 아주 좋은 날씨인 거예요. 하늘이 말을 하는 것은 전갈자가 나타난다. 전갈자. 그리고 땅이 말씀하는 것은 요 조개가 입 벌리고 나온다. 조개가 입 벌리고 나온다. 이것을 우리가 기록문화로 별진, 날신, 3월진, 명리에서는 이제 천간지지, 용진이죠. 예, 그러니까 용은 이제 상상의 동물이니까 아직 물성화되지는 않은 거죠. 그래서 지지에서 유일하게 상상의 동물 용진이 있어요. 다른 동물은 다 이제 우리가 현상계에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무엇이 되려고 하는 어떤 원소, 보이지는 않지만은 분명하게 그런 원소가 있다. 그 3월에 우리가 벌써 바구니에, 바구니거든요. 바구니, 구불구근 바구니 고기니까, 예, 바구니에 이제 씨를 뿌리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이것이 농사, 농이죠. 농사농. 네. 그러면은 허신은 또 농사농을 어떻게 또 설명을 해주셨는지, 경야라고 해주셨어요.
당연히 밭 갈 경이죠. 밭 갈고 이제 씨앗 뿌리려고 이제 준비하는 거죠. 경야. 자, 그래서 우리가 군주는 사공을 둬가지고 이 농업을 이제 관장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제왕은 백성을 다스릴 때 백성을 다스리는 거를 정치라고 한다면, 예, 반드시 농사로서 근본을 삼는다. 그리고 대개 군자는 또 백성으로서 하늘을 삼고, 삼을 위 여기서는, 예. 그리고 백성은 먹거리로서 배부르고 등 따스면 되죠. 예. 먹거리로서, 네, 하늘을 삼는 까닭이 되는 거죠. 하늘로 여기는 거죠. 배부르고 등 따숩게 해주시는 분이 마치 군주이고 군주를 하늘로 삼는다는 얘기죠. 예. 그런 고로 반드시, 예, 백성으로 하여금 오로지 그 힘을 힘써가지고 봄에는 이제 곡식을 심을 가죠. 봄에는 씨 뿌리고 심는 거죠. 그리고 가을에는 이제 여기 걷어들일 색이죠. 그렇게 이제 할 수 있도록 이제 고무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봄에 씨 뿌리고 가을에 걷어들이는 그 시간만큼은 절대 빼앗으면 안 된다. 나라에 또 큰 그 공사가 있겠죠. 뭐 성을 짓는 축성이라든가 도로공사도 있을 수도 있고, 토목공사, 또 뭐 그 전쟁을 또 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있고, 아무리 그래도 이런 씨 뿌리고 걷어들이는 이 시간만큼은 절대 뺏어서는 안 된다. 요것이 군주가 해야 될 일이고 사공이 반드시 이것을, 예, 지켜야 백성이 그 참여를 이제 할 수 있고 배부르고 등 따숩게 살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그것을 뭐라고 한다? 치본 어 농이다. 그래서 다스림은 농사를 근본으로 하였고, 그 다음에 또 뒤에 또 네 자까지 하면은 이것이 아주 여덟 자가 아주 멋지게 그 짝을 이루거든요.
뒤에 나오는 이제 내자는 요것은 이제 창모죠. 창모, 창과가 있죠. 창과. 창과는 이제 강력한 거죠. 창모는 일상적으로 항상 이제 우리가 도구로 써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요거와 이제 같은 것을 이제 주살이라고 보면 되죠. 요것은 주살이에요. 주살. 자, 요것이 가장 강력하겠네요. 예. 강력한 다 세 가지가 다 도구가 되겠어요. 강력한 도구. 자, 요것은 일상적인 생활 도구라고 해야 되겠죠? 자, 요것이 열심히 이제 창을 이제 연습도 하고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훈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것이 힘써서 훈련을 하는 거예요. 요것을 힘써 훈련을 한다. 힘쓸 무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날씨에 관련된 건 비유가 다 들어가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은 안개 끼었을 때 운전하기가 진짜 위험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것이 안개무죠? 안개무예요. <laughs> 예. 허시는 이걸 뭐라고 해주셨냐면은 뜻이라고 하셨네요. 또 여기 이제 취미는 이제 좋아서 하는 거잖아요. 취하라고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기가 이제 좋아하는 일, 자기가 또 그 의식주를 해결해야 될 일, 이런 것들은 정말 그 뜻이 있고 좋아서 해야 된다는 뜻이 이제 허시는 베이스에 깔아주셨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열심히 이제 근무를 하는 거죠. 나는 일하기 싫다가 아니죠. <laughs> 네. 그는 기본으로 우리가 20이 되면 이제 부모로부터 독립을 해야 되니까 자기가 의식주 해결을 해야 될 때 근무, 예, 부지런할 끈, 힘쓸 무, 예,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일을 하는 거죠. 네. 자, 그리고 요것은, 자, 요것을 이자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자, 요것도 이자거든요. 자, 그러면은 요것은, 예, 이것저것 지시대명사. 그래서 이것 자, 저것 자라는 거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인데 이것이 검다, 검을 현이 반복된 거죠. <laughs> 검고 검다. 예.
그러면은 요거는 싹이 이제 이렇게 싹을 키워보면은 여기 싹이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요것이 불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불어날 자도 되거든요. 불어날 자. 그리고 이것이 흐리다, 흐릴 자도 되고, 자, 요것은 이제 거물 자도 되고, 또 요것이 흐릴 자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확실하게 거물현이 부수겠죠. 거물현이 부수. 앞에서 거물현이 가물가물할 현이라고 그랬죠? 그 천지 현황에 있었잖아요. 천지. 예, 하늘은 아득히 가물가물하고 땅은 누런다. 그래서 천지 현황을 우리가 했습니다. 그런데 요것이 이제 우리가 지금 책에도 이제 자로 나왔는데, 혹시 그 정약전, 정약용의 형님이시죠? 이분이 이제 호가 현산이잖아요. 현산. 근데 천주교 그 박해로 흑산도로 유배를 갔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것은 거물흑이에요. 거물흑. 거물현, 거물흑, 거물흑. 거물흑이 있죠? 그런데 이제 이분이 이제 그 해양의 이제 생물 도감을 이제 지으셨잖아요. 자산어보를. 그래서 자산어보라는 바다를 품은 그런 이제 해양 생물을 정리를 하셨잖아요. 사전이에요. 해산물이죠. 해산물, 생물, 사전이죠. 그때도 이 현산어보냐 <laughs> 자산어보냐 이렇게 이제 좀 시비가 있었는데, 요즘 다 이제 자산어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 자자하고 요 자자하고는 조금 다르다. 자, 요 자자는 요렇게 가서 요렇게 하면은 어머니 자가 되죠. 자애로운 어머니, 사랑자, 또 불쌍할 자, 예, 또 불어날 자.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게 불어난다라는 것은 이제 기르는 거예요. 기를 자. 그래서 우리가 물을 이렇게 주는 거죠. 그러면은 분명히 어진 사람이 물을 이제 부지런히 주어서, 그런데 인생 자녀를 키울 때도 과유불급 너무 많이 줘가지고 또 그 넘치는 사랑이 오히려 망하고, 넘치는 건 부족함만 못하다 그렇잖아요. 그런 것을 과유불급이라고 그러잖아요. 과유불급. 그래서 이것을 잘 이제 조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보다는 이자가 맞지 않을까. 길러야 되니까 기를 자, 기를 자 때문에 풀초를 넣어야 맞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실제 부수가 요거보다는 풀초를 썼으면은 요게 이제 맞는데, 요것은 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내용상으로는 여기 기를 자기 때문에 여기 풀초가 맞지 않나 싶어요. 자, 그러면은 허신도 거머릅자 써가지고 흑야라고 해주셨거든요. 풀초로 해서 기를 자라고 하고 싶습니다. <laughs> 내용상으로 봐서. 자, 그리고 앞에서 나왔던 요것이 이제 심을 가잖아요. 심을 까, 또 농사지을까. 자, 요것은 여기 이제 집가가 이제 집에서 우리가 당연히 이제 돼지를 기르게 됐죠. 자, 그래서 우리가 수렵생활에서 이제는 그 농업사회로 들어오면서 집에서 이제 그 멧돼지를 길들여 가지고 기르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집가. 저희가 이제 정착 문화가 이제 시작됐죠. 농업을 하면서. 그래서 우리가 요때 이제 농업사회니까 당연히 씨를 뿌리는 것도 봄을 기다려야 되고, 평상시에는 돼지를 이제 축산업을 했죠. 그래서 이것이 심을까지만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자, 여인이 할 일이 있는 거죠. 예나 지금이나. 자, 그래서 이것은 시집을 간다. 한마디로 취업이 완벽한 전문 취업이 되는 거죠. 시집갈 가죠. 그러면 출가 외인 할 때는, 자, 요때는 시집갈 가를 쓰는 거죠. 자, 시집을 가서 당연히 돼지도 기르고 농사도 짓고, 그러면은 부부는 뭐를 하실까요? 네, 공적인 일을 하시죠.
그래서 집안일은 의식주는 반은 여인네가 하네요. <laughs> 여인네가. 네. 그만큼 이제 남자들의 수렵생활의 위험이 이제 많이 줄게 된 거죠. 네. 그럼 허시인은 이제 심을까 농사 지을 가를 뭐라고 또 해주셨는지. 이것은 벼화죠? 벼를 이제 빼어날 수 열매 실이죠. 아주 좋은 이제 빼어나게 좋은 열매를 이제 거두는 거죠. 그런 것을 이제 씨 뿌리고 거두는 것까지 하는 것을 농사 지을 가라고 한다. 네. 당연히 농사 지어서 거두기 전까지는 일단은 심어야 되죠. 그리고 심을 가도 되고, 심을 요거와 같은 게 뭐였어요? 심을 식도 있죠. 그리고 또 심을 예도 있죠. 이것은 이제 나무를 이제 옮겨 심는 거죠. 심을 예. 요것이 바로 잘 이제 빼어나게 인류에 이바지할 수 있는 빼어난 열매가 되기를 바라면서 농부가 이제 정성껏 씨를 뿌리는 거죠. 네. 이렇게 허시인도 정말 멋지게 <laughs> 설명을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은 또 요것이 심고 걷어들이는 거죠. 걷어들이는 것은 요것이 예, 원래 예, 여기 광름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광에 이제 농사를 지으면 공동체에서 지금으로 치면은 농협 창고로 이제 다 여기로 해서 이제 쌓게 되는 거죠. 이렇게. 예. 그런 공동체 생활에서는 이제 그 나누기를 잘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나눔을 하는 사람이 진짜 잘 뽑혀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으면은 제때에 이 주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거두기만 하고 그것을 제때에 나누지 못하는 것을 인색하다고 그래요. 인색할. 인색할 색이죠, 이것이. 그러면 이제 인색이 또 뭐냐? 인이 뭐냐? 인은 이게 글월문이잖아요. 글이나 어떤 그 용례라든가 어떤 공시는 문장으로 아주 멋들어지게 하는 거예요. 글과 말로 멋지게 하지만은 실행은 문과 맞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 것을 말로만 하고 실제는 언행일치가 안 되는 것을, 이것을 인색할 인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것이 아낀다. 말로만 하고 실제는 주지 않는다. 말은 그럴듯하고. 예, 그래서 아낄 인. 이것도 인색할 색도 되고 아낄 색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여기에 처음에 농사를 잘 져가지고 여기 들어오는 거를 걷어들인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이 거둘색. 허시인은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이게 사랑애잖아요. 거칠, 이게 색이거든요. 거칠색. 예. 근데 이것이 이제 부끄러울 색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롭게 잘 이제 나눌 수 있는 거, 그것이 우리가 사랑이죠. 배고프고 그 부족한 사람에게, 흠이 많은 거칠은 사람에게 더 그것을 이제 덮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이게 사랑이잖아요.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 또 보듬어 줘야 되죠. 보듬어 주는 것이 바로 사랑애잖아요. 사랑애. 자, 그래서 우리가 농사를 이제 잘 져가지고 굶주리지 않도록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그런 이제 어려운 몸을 이제 가지신 분들, 이런 분들을 잘 이제 보듬고 덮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거둘색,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거둘색이네요. 네, 그래서 허시는 참 이렇게 멋지게 해설을 해줬는데, 무자 가색 하였다. 자, 이 여덟 자 다시 한번 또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치본 어농은 다스림, 백성을 다스리는 것은 농사를 근본으로 하셨고, 씨 뿌리고 거둘 수 있는 그런 때, 봄, 가을을 반드시 피해서 공적인 일에 힘쓰도록 하더라도 농사 짓는 그 때를 잘 기를 수 있도록 그 때를 잘 배려를 해줘야 된다. 그것이 백성을 사랑하는 근본이 된다라는 말을 이렇게 여덟 자로 해주셨습니다. 오늘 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